이 말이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너무 늦었다. 다 늦었대요. 다 늦었대요. 저는요, 너무 늦었다는 얘기 들을 때마다 뭐 생각하는 줄 아세요? 항상요, 마음속에요. 아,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구나. 왜냐하면 성경을 읽어보니까 다 늦은 사람밖에 쓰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이요. 다 늦었어요, 보니까. 아브라함도 늦었어요, 내가 보기엔. <laughs> 75세 됐어. 늦었어, 너무. 이미 애를 낳기에는 늦었어, 너무. 이미 모세 목동으로 너무 늦었어요. 여러분 생각이 어떠세요? 안 늦었습니까? 80인데? 내가 보기엔 너무 늦었어. 내가 보기에는요. 늦었다니까요. 다 늦은 사람들만 쓰더라고요, 하나님 보시니까요. 바울이 여러분 몇 살이었는데 바울을 부르고 나서 바로 쓰자 16년 동안 초야에 묻혀 있어요. 내가 보기엔 늦었어요, 바울은. 아이, 늦었어, 바울은. 진짜 늦었어, 진짜 생각하기에는. 늦은 사람만 좋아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요? 아유, 권사님 내가 보기엔 늦었어. 진짜 완전 늦었어. 내가 보기엔 진짜 이수 목사님, 아, 늦었어. 지금 기도원을 개척한다고? 늦었어, 늦었어. 내가 보기에는요. 정사님 뭘 하겠다. <laughs> 늦었어, 늦었어. 예? 목사님, 아니, 선교회를 지금 한다고 늦었어. 진짜 늦었어. 늦었어. 다 늦었어. 박 변호사님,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믿었을 때 20년 전에 그때 내가 하라고 그랬지, 이거를. 늦었다니까 지금 하기에는요. 여러분, 다 늦었어요. 세상 사람들 보기엔 다 늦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님은 우리같이 늦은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우리같이 늦은 사람들만 하나님은 사용하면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습니다. 오직 하나님, 누구도 그걸 이뤘다라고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누가 믿겠어요, 그걸. 그러니까 그 환경 속에서 아무도 안 믿어요. 그 말은 내가 한 걸 누가 믿겠습니까? 헬라어로 세상을 줘. 이게 내가 했다고 누가 믿겠어요, 그거를. 아무도 안 믿어요. 응? 늦은 사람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그리고 늦은 사람을 사용합니다. 왜 바울이 나가서 기성세대를 전도했을까요? 왜 은혜 받는 동역자들을 세웠을까요? 응? 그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 성경은 명확합니다. 응? 성경은 정확합니다. 성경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성경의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성경의 말씀은 다 늦은 사람들밖에 없어요. 다윗을 청년 때 불렀으면 막내잖아요. 일곱째, 여덟 번째 막내잖아요. 다윗을 불렀으면 바로 써야 되는데, 와, 14년 동안 도망만 다녀요. 정말 14년 동안 <laughs> 맨날 도망만 다녀. 에? 아유, 나를 왕으로 불렀으면은 그냥 놔뒀으면 내가 그냥 목동이나 하면서 잘 살았을 텐데 맨날 도망 다니고, 아, 그러면 사위가 되지 말게 하던가. 사위가 되는데 장인한테 쫓겨서 목숨을 구걸하, 장인한테 쫓겨다니는 것보다 더 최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남에게 쫓겨다니는 게 아니라 장인이 나를 죽이려고 맨날 창 던지고, 아, 이거 진짜 이게 있을 일입니까, 이게요? 응? 늦었다니까요.
그러다 왕이 겨우겨우 됐어요. 왕이 겨우겨우 됐는데 어쩌다가 죄를 진, 이제 끝났구나. 모든 게 늦었어요. 이제 죄를 졌어요. 근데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를 여전히 사용, 성전을 짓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사랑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있고요. 여러분이 이제 다음 학기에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요, 우리의 마음속에 열정을 가졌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여러분. 이제 신약 개론, 신약을 내가 얼마나 알지 못하는지, 겸손한 자에게는요, 이 하나님의 은혜가 마음속에 심령으로 박힐 겁니다. 이제 내가 성경을 알고요, 그 성경 속에서 진짜 주님과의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왜 시작하냐고요? 늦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성경을 배우겠다는데 누가 나를 말릴 거예요? 내가 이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겠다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하게 사용하시기 위해 이걸 부르신 겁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 확신이 없다 그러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절대 강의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열정을 가진 불을 품은 사람들이에요. 누가 우리를 막겠어요? 100살에 애를 낳아서 80살에 나가지고 사람들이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바울의 나이가 63세라고 합니다. 사람들이요. 63세 혹은 68세라고 합니다. 로마에 갔을 때요. 그때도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돌을 맞고 뭐하고 던져라. 내가 해볼 테니까. 난 그래도 복음을 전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응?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우리 제자들 중에 누구도 구원을 받고 영생 얻고 천국에 가려고 제자가 된 사람 아무도 없다니까요. 우리는 영광을 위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주님을 위해서. 어차피 여기서 100년, 이거 100년밖에 안 되고 영혼의 시간 생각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100년 이거 이 정도 투자할 수 있어요. 이 정도 투자해서 우리는 영원의 세상을 얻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드려요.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다 드려요. 저와 여러분이 천국의 문에 갔을 때는요, 여러분 당당하게 걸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손가락 하나 움직일 힘이 없어야 돼요. 겨우겨우 가가지고 거기 문턱에 들어갈 정도로. 왜? 모든 걸 이 땅에서 다 소진해요. 내가 한순간이라도 더 주의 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늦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사람들 마찬가지예요. 요한의 나이가 몇 살인지, 장로의 나이가 몇 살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늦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를 통해 이 마지막 편지가 쓰여졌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맺은말인데, 여러분 맺은말 생각하면은 뭐 그냥 인사나 하고 그냥 나아갈 거라고 생각하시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큰 은혜가 있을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음 시간에 모여서 우리 그 은혜를 나누면서 정말 이거를 축제의 시간으로 보냅시다. 정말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이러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